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강입니다. 오늘은 지강TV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생활을 주 콘텐츠로 하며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았습니다. 첫 번째로 우리 고유의 호흡법인 국선도 단전호흡을 통해 건강한 생활을 찾아가는 모습을 소개하겠습니다. 둘째, 뜸과 건강으로서 전통적으로 전해 내려오는 뜸을 건강한 생활에 접목시키는 모습을 소개하겠습니다. 세 번째로 힐링 장소로 적당한 성지와 사찰 또는 명승지 방문 등을 통해 건강한 생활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